사격 지원합니다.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그건 사양할게요.
엘레강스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찾으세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움직이면 이 날아가요. 영양 공급이 필수.
금기를 어긴 대가는 혹독하게 치러야죠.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절대
승진 후보로 추천드릴게요.
한 놈도 놓치지 마라. 아직 멀었. 한 놈도 놓치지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엘레강스
실례합니다.
예절부터 다시 배우세요.
크림슨 로즈의 섹시한 방울.
정지하라. 세상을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벌써 단계냐?
영광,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거룩하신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럽게. 고개 좀 들어주세요.
인류의 의지가 내 뒤를 지키고 있어.
갑니다.
아뷰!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럽게. 화려한 고개 좀 들어주세요.
거룩하신 영광, 그렇게는
모발에 영양 공급이 필수.
테스트 좀 부탁하지.
영원히 재워드리죠.
오늘은 기대된 손님들이 많군요.
마음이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거룩하신
찌릿할 거다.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당신들에게 봄은 오지 않아요.
아까웠어요.
왠지 힘이 안 나네.
안식을 드리죠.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찌릿할 거다.
거기까지다. 전략 함대 순차 포격 개시.
조심하세요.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친구들, 우리가 이 전선을
이건 유용하겠어요?
어머! 목표 고정.
비 올 땐 크림슨 로즈의 애쉬 한 방울.
너무 다쳤어, 병아리들.
뭐 어떻게든 해보죠.
하이라이트!
최소
영원히 재워드리죠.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이런 빈도.
실례합니다.
팬 서비스요. 벌써 항복하게?
둥지를 지키기 위해 결코 포기하지 않겠어.
반격을
무더위는 반품이에요.
디바이스 파트 교체.
피가 좀 튀었나?
이건 앞서 쓰러져 나간 이들의 의지다.
어이, 많이 기다렸나?
설마 역전할 어그로가 끌.
와, 쟨 얼굴부터 손질해야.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안식을 드리죠.
조심하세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럽게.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메밀 잘 먹고 있나? 모발에 영양.
찌릿할 거다.
그건 사양할게요.
방심하면 큰일 난다.
공격할 시간이다, 제군들. 가볍게 두 번.
센터.
네 가련한 운명에.
조심하세요.
전 함대, 신호 전까지 대기해라.
왠지 흥이 안 나네.
너무 다쳤어, 병아리들. 팬 서비스야.
어이,
실례합니다.
이리 와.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좀 거치적거리는데?
회각을 거들어주지.
이 출장은 바로 만회하겠어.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평화가 여러분과
보여주지.
취침 소개를 하겠습니다.
함께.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럽게.
실험 끝! 마무리하죠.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이건 유용하겠어요?
벌써 한계냐?
모발엔 영양 공급이 필수.
인류의 의지가 내 뒤를 지키고 있어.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제 의지로. 입자 직소, 입자 전개, 바인딩.
거룩하신 분께 영광을.
이건 유용하겠어요?
잠시 멈춰주시겠어요?
거룩하신 영광을.
드라이.
이 지긋지긋한 싸움을 끝내겠어. 지금이야.
잠깐 띄워드려야겠네요.
평화가 여러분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짜잔! 악한 자들은 등장할 것!
나아가는 건 자네들 몫이야. 난 단지 길을 열 뿐이야.
승리를 확정지어드리죠.
어이쿠!
증명해 보이죠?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가사의 힘을 보여주마!
드라이.
갑니다. 평화가 여러분
대기!
갑니다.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
갑니다.
단정하게 다듬어드릴
회각을 거들어주지.
테스트 좀 부탁하지.
밀어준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laughs> 안 되죠?
걱정 마. 외출하시나 봐요.
짜릿한가?
실례합니다.
아프겠다.
적들 용서하여 거룩하신 영광을
당황해서는 안 돼.
<laughs> 곤란한데요.
전략 함대 순차 포격 개시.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영광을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찾으세요. 단정하게 다듬어 쓰기 마른 날도 이거면 안심!
당황해서는 안 돼. 할 수 있어. 지금이라면
거룩하신 영광을
무대의 막이 위험해도 별 수 없잖아.
회각을 거들어주지.
얍! 짝퉁!
이것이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궁구! 실세계!
한 번 더.
시작도 안 했는데 뻗은 거야.
왜 조심하세요.
아프겠다.
잘 봐두라고!
위험해도 별 수 없잖아.
명령 배치 완료. 지원합니다.
비 올 땐 워터프루프 헤어 퍼프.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건 자네들 몫이야. 난 단지 길을 열 뿐이야.
실험 끝!
거룩하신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견뎌봐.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이건 유용하겠어요?
그렇군요. 당신이 이쪽 세계의 대령님. 이건 예상 못했을.
무장 교체, 돌입하세요. 레이저. 디바이스 파괴합니다.
어이!
무장 교체, 레이저. 활로를 열겠습니다. 디바이스 파괴합니다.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조준.
자, 뭐가 낚였나 봐야지. 어라? 도망치 걸렸다.
너무 늦진 않았죠?
보여주지.
실례합니다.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거룩하신
테스트 좀 부탁하지.
갑니다.
우리 차례다. 스톰브링거. 한 번 더. 가볍게 두 번. 짜릿한가?
실례합니다. 그건 사양할게요.
원래는 잘
갑니다.
Engage!
진정하세요.
조심하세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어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갑니다.
실례합니다. <laughs> 안 되죠.
현장은 지금부터 내게 맡기도록.
찌릿할 거다.
퇴각을 거들어주지.
조심하세요.
영원히 지워드리죠.
하나, 둘, 찍지랄까?
제가 집도할게요.
같이 싸우는 거야, 아빠.
안식을 드리죠.
잘 봐두라고!
어디
갑니다.
끼 많은 나에게 간다.
보여주지.
평화가 여러분과 주님의 가호가 있기를.
거기까지다.
안식을 드리죠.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지원 왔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상처났어? 꿰매줄까?
진정하세요.
말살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영광을 갑니다.
오, 아슬아슬한데요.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갑니다.
플레임은 안 봤는데.
전략 함대 순차 포격 개시.
푸석푸석한 머리, 이제 안녕. 크림슨 로즈.
가볍. 벌써 한계냐?
퇴각을 거들어주지.
헛! 빠져야겠다.
짜릿한가? 좀 거치적거리는데?
이건 유용하겠어요?
실례합니다.
실험기기 말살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야파파!
묵직하게 꽂아주지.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차례다. 스톰브링거.
우리가 이 전선을 사수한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근성 부족이군.
작전 개시다.
장전.
세리버.
적중! 예.
승진 후보로 추천드릴게요.
찌릿할 거다.
짜잔!
타격! 지원합니다.
부담 갖지 마. 그냥 토끼 어딜 보는 거야?
샷!
시야를 차단하겠어.
벌써
예열은 끝났다.
보여주지.
가죽이 없기다. 나부터 시작.
짜릿한가?
눈 똑바로 떠야.
걸렸다.
어이, 뻐근하던 참이었어.
화려한 춤사위가 펼쳐집니다.
가볍게 두 번.
열정 나눠주지.
뭐 어떻게든 해보죠.
독단이 아니야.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아프겠다.
거룩하신 분께
견뎌봐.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뻗은 거야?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자, 본론으로 들어가지.
처형을 집행하겠다.
어이, 많이 기다렸나?
이건 유용하겠어요.
예절을 가르쳐.
근성 부족이고.
치. 하. 허점뿐.
보여주지.
부작용? 그게 뭐죠?
빈대 방향 개시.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취침소등 하겠습니다.
보여주지.
시시한 채로.
어이,
무지개 반사. 취침소등 하겠습니다.
찌릿하게.
어그로가 끌렸군요.
체크메.
이건 예쁘.
좀 거치적거리는데?
취침소등 하겠습니다. 취침소등 하겠습니다.
보여주지. 좀 거치적거리는데?
아프겠다. 견뎌봐.
조심하세요. 안식을 드리죠. 무지개 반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갑니다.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안식을 드리죠.
팔라디움 월 합니다.
와, 쟨 얼굴부터 손질해야겠다.
거룩하신
움직이면
뭐 어떻게든 해보죠.
시작도 안 했는데 뻗은 거야?
고개를 조아려라.
아유.
체크메.
괜찮으면
시시한 채로
조준, 아이기스 스탠바이. 한계치까지 발사!
그건 제 장점입니다.
영광. 세리번. 대기!
어디부터 발라드릴까요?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찾으세요?
네, 물러나겠습니다.
아르간오일 매직 스트레이트 크림 개봉 완료!
정신 번쩍 들 겁니다. 안식을 드리죠.
다음은
그럼 트렌디한 컬러로 엘레강스 sealing and repair 헤어 마스크 강력 추천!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도망치는 스릴을 즐겨봐.
1번부터 5번 무장을 전개. Device set on. 조준, 조준.
퇴각을 이건 유용.
진격할 시간이다, 제군들!
늙을 일 없게 해드릴까요?
뜰 겁니다.
캉!
화약이 프로토콜.
취침 적용하겠습니다.
전술 변경.
저도
예상대로 디바이스 꽃내기.
불어라. 후회는
목선이 너무 고우시다. 단정하게 다듬어드릴게요.
안식을 드리죠.
자, 뭐가 낚였나 봐야지.
센터!
아직.
엘레강스 sealing and repair 헤어 마스크 강력 추천!
퇴각을 거들어주지. 내가 영원히 함대.
영원히 채워드리죠.
오래 기다려줬다.
정신 번쩍 들 겁니다.
곧 약속 시간인 거 아시죠?
선물이야.
컷! 짜릿한가? 잘 봐두라고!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자, 본론으로 들어가지.
이건 유용하겠어요?
그렇군요. 당신이 적극적인 대령님.
방벽을 사수하겠습니다.
세리번 들어주세요.
승진 후보로 추천드릴게요. 전술 변경, 돌입하세요.
평화가 여러분과 이건 유용하겠어요?
활로를 열겠습니다. 디바이스 파괴한 조준.
눈에 거슬리네요.
실례합니다.
썩 안 되냐?
계산대로
안 되죠.
잘 봐두라고!
성부와 성자와
진정하세요.
짜릿한가?
적당히 넘어갈 생각은 없어.
정신 번쩍 뜰 겁니다.
진정하세요. 아까웠어요.
도둑이 없기다. 나부터 시작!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활로 레이저. 안식을
짜릿한가?
무장 교체. 이건 유용하겠어요? 부족했던 걸까?
근성 부족이고.
주님의 가호가 있기를.
그게 뭐죠?
실례합니다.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짜릿한가?
마무리하죠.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자, 본론으로 들어가죠.
명령 확인.
지금부터 천재주입니다만.
근성 부족이고.
보세요. 여기가
실험기기
준비됐어. 넘치는 세팅 시간.
우회는 통하지 않아요.
하우스.
우회는
전술 변경.
기적이죠.
무장
지원합니다.
빈집 처리는 범죄.
어이,
무장 교체.
우회는 통하지 않아요.
파괴합니다. 이번엔 제가 주도할게요.
우회는 통하지 않아요.
조심하세요.
테스트 좀 부탁하죠.
잠깐 뛰어드려야겠네요. 그건 사양할게요.
견제합니다.
무장 교체.
지원합니다.
조심하세요.
일발장
갑니다.
안식을
늑대의 문장을 지닌 자여, 내 앞을 막아서라.
하이라이트는 발레아즈로.
짜릿할 거다.
어이쿠.
아직 지원합니다. 알았어.
현장은 지금부터 내게 맡기도록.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거기까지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실례합니다.
찌릿할 거다.
말살하겠습니다.
먹이사슬에 따른 결과예요.